지금 세리에라는 리그에 가서 경기를 뛰고 있고 또 좋은 경험을 많이 하고 있는데, 제가 4년 전에 아쉽게 이제 월드컵을 진출 못하긴 했지만 지금 많이 보완을 했고 4년 전보다 그래서 좀 더 좋은 모습으로 나갈 수 있을 것 같고, 네. 지금 세리에라는 리그에 가서 경기를 뛰고 있고 또 좋은 경험을 많이 하고 있는데, 이제 경기를 뛰면서 많이 부족한 것도 느끼고 있고 좀 배울 것도 많이 있다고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. 경기를 뛰면서 팀에 있는 선수들의 퀄리티가 좋기 때문에 제가 그 퀄리티에 따라가지 못하면 경기를 진짜 이제는 뛰지 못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훈련 때도 그렇고 경기장에서 계속 집중을 하려고 해서 경기력이 좀 좋게 나오는 것 같아요. 당연히 저 개인적으로는 기쁜 일인데 팀 선수들이 많이 도와줬고 또 팀이 지금 연승을 하고 이제 무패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제가 좀 도움이 돼서 올랐다고 생각하고요. 개인이 잘했다기보다는 팀 전체가 잘해서 저한테 좀 영광스러운 기회가 오지 않았나. 가장 막기 힘들었던 공격수는 지루 선수였던 것 같고요. 그냥 그 선수는 여러 가지도 잘하고 힘도 좋고 연계도 잘하고 이제 또 스트라이커의 자질을 충분히 가지고 있고, 제가 더 보완해야 될 점은 90분 내내 이제 집중력을 가지고 경기를 뛰는 거랑 또 위치 선정이나 이런 게 아직은 좀 많이 개선돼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6월 A매치에서 제가 있었다고 해서 달라질 거는 솔직히 없다고 생각하고, 분명히 모든 경기가 어려웠던 경기였고 제가 있었어도 똑같이 어려웠던 경기를 했을 거고, 마지막 친선 경기에서 저희가 보완할 수 있는 부분을 모두 보완하고 또 선수들이랑 잘 맞출 수 있는 그런 경기가 됐으면 좋겠어요. 제가 4년 전에 아쉽게 이제 월드컵을 진출 못하긴 했지만 이제 또 좋은 기회가 왔고 그때보다 더 많이 성장해서 기대를 많이 하고 있고 또 잘하고 싶고, 저도 이제 처음이라서 되게 긴장되고 이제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지도 잘 알고 있는데 지금 많이 보완을 했고 4년 전보다 그래서 좀 더 좋은 모습으로 나갈 수 있을 것 같고, 네. 아무래도 제가 강팀이랑 하잖아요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 장점 중에 하나가 리커버리 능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강팀이랑 하면서 좋은 선수들을 잘 막고 하는 게 제일 경쟁력이라고 생각합니다. 대표팀에서도 세트피스 연습을 충분히 하고 있고 이번 소집 때도 세트피스 연습을 했고 했지만, 근데 저는 득점보다는 실점을 안 하는 게 가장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네.
저희가 운동할 시간도 많이 없고 제가 저번 소집 때도 들어오지 않았었기 때문에 어떻게 짧은 시간에 잘 맞추고 제가 팀에 어떻게 도움될 수 있는지를 많이 생각하고 있고, 저희가 월드컵 가서는 강팀이랑 경기를 하기 때문에 최대한 보완할 거를 많이 찾아서 좀 보완해서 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번 두 경기에는 내용과 결과를 다 가질 수 있는 경기를 했으면 좋겠고 또 꼭 승리를 해서 좋은 분위기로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